네, 올뉴 케이 세븐입니다. 네, 올뉴 케이 세븐의 무빙 턴 시그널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시동 걸어보세요. 네, 오늘은 평상시에 작업했던 그 엘이디가 아니라 이번에는 다른 엘이디를 썼어요. 광량이 순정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네, 거의 비슷하고요. 자, 깜빡이도 광량이 굉장히 밝은데요. 자, 이쪽 깜빡이 해보세요. 네, 깜빡이 광량이 굉장히 밝습니다. 색깔도 거의 순정 같은 느낌이에요. 네, 와, 느낌 자체가 정말 세련돼 보이네요. 자, 깜빡이 끄고. 네, 이렇게 세레머니. 자, 이쪽 깜빡이. 네, 와, 깜빡이. 깜빡이 끄고. 오, 자, 비상 깜빡이 해보세요. 네, 이렇게 올뉴 케이 세븐의 무빙 턴 시그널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깜빡이 끄시고. 자, 이번에는 라이트를 한번 켜보세요. 라이트를 켜면 dimming입니다. 네, 색깔이 오십 퍼센트 연해졌어요. 자, 이 상태에서 비상 깜빡이 켜보세요. 네, 와, 굉장히 밝네요. 네, 깜빡이 끄고. 자, 라이트 한번 꺼보세요. 네, 이렇게 원상 복구되었고요. 자, 이것도 순정으로 복귀가 가능합니다. 순정으로 돌리면, 자, 순정으로 돌렸는데요. 자, 비상 깜빡이. 자, 이렇게 깜빡이가 원래 순정 일반 점멸로 바뀌었습니다. 와, 깜빡이 광량 진짜 죽이네요. 와. 자, 깜빡이 끄고. 자, 이렇게 세레머니도 없습니다. 자, 순정으로 돌아왔고요. 자, 다시 무빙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네, 스위치 안 하면 누구나 순정으로 돌릴 수 있는데요. 자, 비상 깜빡이. 네, 이렇게 올뉴 케이 세븐의 무빙 턴 시그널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와, 깜빡이 진짜 광량도 정말 이쁘고 흘러가는 느낌도 와, 박살납니다. 박살나. 자, 이렇게 작업됐고요. 자, 이번 테일 램프 한번 보여드릴게요. 찰스닷컴입니다. 자, 깜빡이 끄시고요.